피부에 양보하세요. 아휴. 어, 태풍 피해로 공사 중. 이거 아니네 이거.
근데 공사 중인 데가 여기는 좀 많긴 하다.
음.
확실히.
태,
이제 제 차례야. 저 차 놓으면 안 되는데 탈락. 내가 가는 건데.
아, 중, 중간에 바뀌어서 그냥.
저기도 빨간불인가 봐요.
어.
우리만 지나갈 수 있어. 아이고, 근데 차가 흔들려서 잘 안 찍히지만 어쨌든 요렇게 차가 신호등에 기다리고 있고 우리는 지나갑니다. 길이 좁아서. <gasps> 어떻게 지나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옆에 괜찮지? 또 아직 넓지?
응. 기다려라. 저 차 지나갈 때까지.
나에게 물을 뿌려주었어.
운전하는 도야입니다.
예, 뭐 일본에서 한번 해봤는데 울릉도 뭐, 뭐 울릉도는 뭐 한국인데 뭐. 꽈배기가 먹고 싶어서 저기 꽈배기를 사러 갔다. 송곳병을 보면서 송곳뷰.
와, 무서워요. 갑니다. 예쁘게 찍을 수가 없다. <laughs>
눈이
와, 진짜 웅장한데. 이런 웅장함이 카메라에 담기지 않아서 아쉽네요. 여기는 캠핑하면 안 되는 곳. 이름이 뭐라고?
현포 전망대.
현포 전망대. 크, 뷰는 대박. 저기 뒤에 보여서 너무 멋있네요. 진짜 예쁘다. 여기 너무 예쁜데 주차할 곳이 없어서 도야는 차에 있고 저 혼자 내려서 보는 중인데, 와, 진짜 파랗죠. 도야는 저기 기다리고 있고요. 여기서 보면 뷰가 너무 멋있는데 이렇게 한 번만 갔다가 와야지. 여기는 박지로 쓸 수 없는 곳입니다. 금지라고 아예 돼 있대요. 크, 이런 이런 외국 같은, 하, 너무 예쁜데 여기가 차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여기 나오면, 아니 들어가면 나올 때 차가 너무 곤란할 것 같아가지고 와, 카메라로 담아가서 도야를 보여줘야겠어요. 너무 예쁘네요. 도야는 저기, 나는 여기. 진짜 액자에 담긴 풍경 같은 엄청 멋있는 곳. 여기는 꼭 와서 눈으로 담았으면 좋겠네요. 너무 예뻐요. 버스들도 다니는 것 같은데. 돌아가겠습니다. 도야가 기다리니까. 다 너무 멋진 곳.
I'm used to give all I have. I'm used to get nothing back. Wherever I go, it's the same. There's no excuses, no one to blame. Sometimes I can't understand how it can be so hard to stay out of pain. But with you, everything has changed. Even though we both stay the same. Would you call me on the midnight train? Would you come over when nothing's right? Would you hold me tight in the rain? Even as we're having a fight.
손 흔들어봐.
Say you, say you, say you. I'm used to give up a hundred times. It's never been worth it. But now there is so much to say. This time it is different. Sometimes I can't understand how it can be so hard to stay out of pain. But with you everything has changed. Even though we both stay the same. Would you call me on the midnight train? Would you come over when nothing's right? Would you hold me tight in the rain? Even as we're having a fight. Say you, say you, say
꽁치 오징어.
옆자리도 가까워요. 일 년 차. 둘이가 입을 뻥끗할 수 없는 사이니까. 거래가 있어요. 예. 아이고.
다섯 개 들어가는 거예요?
어? 얘는 형 혼자 있어요.
꽁치물에
아, 그래요? 아까 넘어져서 정서. 정서 넘어져서 그래.
저쪽으로 와서
꽁치만 나와요.
꽁치만 나는데 자리 안 지키기 잘했을 수도 있다.
음, 과메기 맛.
음, 약간 과메기, 과메기.
음, 숙성된 꽁치 맛이다.
음,
얘 애플, 얘 막걸리 한 잔만 먹어도
음,
음, 맛있네.
맛있네.
계곡에 화가 계곡.
울릉도에서는 나무 스틱.
자연인입니다.
절대 꺾은 거 아니고요.
바닥에 떨어진 거 주우세요.
주운 거예요. 작은 거예요, 작은 거.
여기 떨어진 나무가 많아.
네, 지금 깃대봉으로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평편한 평지라서 힘들진 않은데 마지막 일 킬로미터 남기고 엄청 오르막길이라 해서 그때 힘을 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view를 담기에는 카메라가 참 부족하네요. 아쉬워. 음. 이게 여기 무슨 밭일까? 되게 넓다.
못 치는데.
깃대봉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해서 텐트를 이미 다 쳤고.
도착해서 이미 텐트는 다 쳤고요. 일몰이 거의 지기 전에 와가지고 빨리 드론을 호다닥 날리고 이제 저녁을 먹어보겠습니다. 어, 정상에는 지금 저희 말고 옆에 한 팀 더 있고요. 그래서 조용히 조용히 들고 올게요. 이제 저녁을 먹어볼게요.
뭐라는지 안 들릴 것 같아.
이제 저녁을 먹어보겠습니다. 컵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언니 아쉽지만 결과는 남자친구. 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도야짠. 입술을 뭐 그렇게 해야 돼. 안주. 안주 잘 보이진 않지만.
기분이 좋나요?
야.
또 약스네. 약스네가. 불쌍해 보이지만 괜찮아요. 버틸만 합니다.
이게 뭔지 아십니까? 그냥 백패킹이 아니고 신혼여행이야. 신혼여행을 누가 이렇게 해? 미친 거지. 미쳤어.
신혼여행 백패킹 추천합니까?
백패커면 모르겠는데 아닌 사람들이면 그냥
호텔 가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도 마지막은 호텔이야. 호텔에서 봐요.
너무 <laughs> 너무 너무 힘듦. 다음 날부터 긴장이 풀려서. 저기 보이죠? 현도 양말 벗어놓은 거. 오늘 아침에 안 갈아 신었대.
이틀째, 이틀째 양말 똑같다.
아, 나는 가, 갈아 신었는데 발이 너무 답답해서. 뭐합니까, 현도씨?
자기 댓글 보고 있다. 여러분 이제 저녁 다 먹고 지금 몇 시야?
아홉 시 사십구 분.
아홉 시 사십구 분인데 내일 또 일출 보고 일찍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빨리 취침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데크가 좁아서 따로 뭐 사진도 찍을 공간도 없고 내일 일찍 일어나서 일출을 드론으로 담아보겠습니다. 내일 봐요.
저렇게 걸어내면 허리가 아픕니다.
그대로 풀패킹이네.
응?
일반 산.
뭐 일반 산이지 뭐.
울릉도의 산인데.
스키대봉스! 나리분지로 출발.
안녕. 울릉도를 정복해요.